여러분 반갑습니다. 감동다육화분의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이쁜 화분들 가득가득 데리고 왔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정말 세심한 선생님들의 손길이 안 느껴지는 아이들이 없는데요. 오늘 영상도 감동맘과 함께 하시면서요, 이쁜 화분 보며 힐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감동다육화분은 이만 원 이상 택배가 가능하고요. 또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 여기 보이는 화분부터 시작할게요. 여기 보이는 화분 일 번입니다. 금액대가 좀 있는 화분이지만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나 이쁜 화분 하나하나 선생님이 여기 자세히 보면 이렇게 홈으로 다 팠어요. 파가지고 조각처럼 조각분처럼 파서 다 만든 이쁜 화분들이고요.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이렇게. 네, 요 화분 개당 금액은 여러분 좀 놀라실 수도 있지만 정말 그만큼의 퀄리티는 있습니다. 개당 십육만 원에 가는 화분입니다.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짜잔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다음은 이 번입니다. 이 번 화분은 이렇게 볼게요. 여기서부터 돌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제 공방분, 이쁜 화분, 금액대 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또 저렴이 화분, 세트분 다양하게 구성해 봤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잔잔한 꽃들이 이렇게나 많네요. 그죠? 이렇게 생긴 화분이고 이 화분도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센치는 비슷비슷한 아이, 아이들이에요. 일 번 아이하고 또 거의 비슷해요. 다음 갈게요. 다음은 삼 번입니다. 삼 번 아이도 비슷한 화분, 수제분이기 때문에 크기 차이 조금씩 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요 화분도 개당 금액은 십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이쁘네요. 아, 전 선생님께 선물해도 이쁠 것 같고, 아, 이 장미꽃이 정말 화사합니다. 나비 이렇게 생긴 화분입니다. 네, 삼 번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사 번입니다. 사 번 화분은 와, 마리아 화분 등장해줬어요. <laughs> 네, 선생님께서 요렇게 이쁘게 만든 화분이고요. 두 개 묶어서 세트 금액으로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는 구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수 구멍도요, 아주 큼지막하게 뚫려 있어 가지고요. 다육이들이 아이 좋아, 아이 좋아 <laughs> 네, 하는 그런 화분이에요. 사랑 많이 받고 있습니다. 다음 오 번 가도록 할게요. 오 번입니다. 오 번 화분은 짜잔 요렇게 두 개 구성을 했고요. 세트 금액으로 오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사각인데 아주 깔끔하고요. 사이즈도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딱 적당한 것 같은데 어, 정말 분위기 있고 이쁘지 않나요? 요 화분들은 볼 때마다 이뻐가지고요. 제일 많이 소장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laughs> 아이들이죠. 가로센치 쟀을 때는 약 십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십이 센티미터 전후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개 묶어서 함께한 금액이 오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육 번입니다. 육 번 화분도 똑같은 아이들인데 요렇게 하나, 그리고 두 개, 이렇게 두 개 갈 거고요. 색상이 좀 다르네요. 그쵸? 두 개 묶어서 이렇게 갈 거고, 세트 금액 얘네들도 두 개 묶어 오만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세트입니다. 다음은 칠 번입니다. 칠 번 화분은 또 이렇게 구성해 봤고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아, 이렇게 한쪽으로 꽃이 이렇게, 아래쪽은 아, 너무너무 화사해서 화사하고 이뻐서 <laughs> 계속 감탄사만 나와요. 네, 이렇게 색감이 너무 화려하거나 너무 진하거나 그렇지 않고 요런 느낌이에요. 네, 아주 은은한 색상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칠 번 세트 금액 오만 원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 화분은 요렇게 두 개 한번 묶어봤어요. 개당 이만 칠천 원씩 해서요. 세트 금액으로 오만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하나, 그리고 두 개. 이렇게 두 개 묶어 갈 거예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잽니다. 짜잔 십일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짜자잔 십이 센티미터 전후 나오네요. 팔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구 번입니다. 구 번 화분 짜자잔. 네. 아이고 또 피리 들고 또 하나 또 장난치고 있는 요런 모습의 네, 화분들이고요. 토분이에요. 토분 다육아가 좋아하죠 참. 얘부터 볼게요. 이렇게 보면 버섯인가요? 버섯 이렇게 들고 있고 애기가 피리를 또 안고 있네요. 그 피리를 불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토분으로 돼 있고, 와, 이렇게나 이렇게나 멋들어집니다. 옆에도 위에도 선생님의 수고로움이 다 묻어나는 요런 화분 하나랑요. 그리고 이렇게 항아리분처럼 생겼죠. 요 화분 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갈 거예요. 이 개당 금액이 오만 원인 화분인데요. 오늘 이용하신다면 두 개 묶어 가지고 세트 금액으로 구만 원에 또 만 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재볼게요. 가로가 열여덟 센티미터, 내경으로 쟀을 때는 십오 센티미터, 외경 잽니다. 십오 점 오, 내경 쟀을 때는 십삼 점 오 정도, 높이 쟀을 때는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도 다육 아가를 심을 수 있어요. 배수구멍 다 있거든요. 요즘 참고하셔가지고 요 멋들어지는 토분 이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십 번입니다. 십 번 화분은 짜잔, 네 신발분이 기다리고 있었네요. 자, 이 화면에 들어온 아이들 있죠. 이렇게 한 켤레, 한 켤레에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가는 화분입니다. 옆에서 한번 볼게요. 수제수제한 게 너무나 이뻐요. 아, 정말 이렇게 꽃을 보면 이쁘고요. 지금 이 신발을 보면 너무 귀여워요. <laughs> 너무 귀여워가지고 끝에는 이렇게 포인트로 딱 찍혀져 있고, 발 쪽은 이렇게 정말 신발 모양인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보시면 돼요. 얘도 이렇게 다 있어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놓고 그냥 같이 붙여질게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짜잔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다음은 네, 같은 십 번인데 색감이 여기 네, 푸른색 계열도 있으니까요. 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 아, 자, 여기 너무 재미있는 아이가 있어서 이렇게 데리고 나왔어요. 그냥 돌려볼게요. 이렇게 요 화분 딱 하나 있는 화분이고요. 금액 만 팔천 원짜리인데 그냥 만 오천 원에 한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 <laughs> 센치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어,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짜잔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화분도 쪼조조 이렇게 많이 갈 거예요. 하나, 그리고 두 개, 그리고 세 개, 세 개 갈 거고요. 여기 신발까지 네 개 이렇게 갈 거예요. 세트 금액으로 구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많은 구성이 가가지고요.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요런 화분은 십이 점 오, 요 화분은 팔 점 오, 그리고 요 화분은 신발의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 날 수 있어요. 같이 쟀을 때 십 센티미터, 높이는 삼 점 오에서 요 화분은 팔 센티미터, 그리고 요 화분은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십이 번 세트 금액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십삼 번 화분은 짜자잔 짜잔. 네, 요 공방분이고요. 한번 앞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안에 디테일한 그림이 다 있어요. 이제 집 바깥에 있는 이런 모습들을 표현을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위쪽에도 이렇게, 그죠? 네, 멋들어지네요. 요 화분 개당 금액은 만 육천 원씩이에요. 네, 그래서 끝다리 다 떼고 깔끔하게 여러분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 그리고 네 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센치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비슷한데 오차 조금씩 날 수 있고요. 십 센티미터, 높이는 십에서 십일 정도 나옵니다. 십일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아, 십삼 번이네요. 죄송합니다. 십삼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십사 번 화분은 짜잔, 네, 요 화분이에요. 요 화분이고 개당 가격은 칠만 구천 원에 가는 화분이네요. 이렇게 한번 볼게요. 와, 앞에 꽃들이 이렇게나 멋들어지게 돼, 생겼어요. 네, 이렇게나 멋들어지는 화분. 그리고 위쪽에는 나비도 날고 있고요. 빨강과 노랑의 조화는 어떠신가요? 네, <laughs> 너무 이쁩니다. 사이즈도 넉넉한데요. 요 수제 화분 정말 선생님이 이쁘게 만들어 주시거든요. 가로센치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짜자잔 어, 십오 정도, 십오에서 십육 사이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화분도 금액은 같습니다. 칠만 구천 원이고요. 나는 좀 이렇게 붉은색 계열보다는 요런 핑크하고, 와, 색감이 너무 이쁘네요. 이제 은은한 핑크와 은은한 보라 계열의 요런 아이들이에요. 와, 너무 멋지네요. 자, 요 화분도 개당 금액은 칠만 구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쟀을 때 쭈준 어, 약 외경 길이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짜잔 열여덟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화분은 신발분이에요. 신발분. 짜잔, 신발이 이렇게 있죠. 요렇게 한 켤레, 요렇게 한 켤레의 금액은 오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발 이렇게 더욱더 여기 깊, 높, 높이감이라 해야 되나? 요렇게 더 높아요. 높, 높아졌고 공방분 맞습니다. 이렇게 요 화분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짜잔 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어 나는 십육 번에 분홍색 말고 여기 보이는 화분, 네, 파랑으로 주세요 하면 파란색으로 십육 번 파란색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렇게 그냥 같이 세트로 하셔도 이쁠 것 같아요. 세트 금액 요렇게 하시면 어, 십만 원이죠. 십만 원이지만 만약에 세트로 하실 경우에는 저희가 구만 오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화분은 요 구성대로 갈 거예요. 어, 세트 금액 오만 오천 원짜리 오늘 이용하신다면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게, 할게요. 가로가 사 점 오 센티미터. 자, 요런 화분은 육 점 오에서 오 센티미터, 요 화분은 네, 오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요 사각 화분 센치 쟀을 때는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팔 점 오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뒤에 높은 아이 기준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전후 나옵니다. 자, 십칠 번 세트 금액으로 오만 원에 할인된 금액에 데리고 가세요. 네, 열여덟 번입니다. 열여덟 번. 우리 여러분 혹시 롱화분 필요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롱화분인데 어, 나는 좀 하나 더, 어, 사 플러스 일 정도 하는 거 좋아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네, 사 플러스 일입니다. 어, 그리고 나는 이왕이면은 서비스분도 받고 싶어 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네, 어, 계시죠? 여기 서비스 두 개 갑니다. 두 개 갑니다. 서비스입니다. 두 개. 자, 요렇게 해가지고요. 어쨌든 요 뒤에 네 개 금액만, 네 개 금액만 사만 원에 받도록 하고요. 요 세 개는 그냥 서비스로 가는 아이들입니다. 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지금 다 해당되시는 분은 지금 바로 공일공 팔구공팔 이오공삼 번으로 문자 감동맘에게 주시면 되겠습니다. 가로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이십 점 오 센티미터. 요 서비스 화분은 가로가 십 점 오에서 칠, 십 센티미터에서 세로가 칠에서 칠 점 오 정도 나오는 화분이었습니다. 여기 보이는 화분 색상은 다 랜덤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갈게요. 다음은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화분들은 와, 이 개구쟁이 아이들 오랜만에 또 나와줬네요. 요렇게 다락다락 붙어가지고 이렇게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은 얘는 지금 노랑 투톤으로 주문을 주시면 돼요. 십구 번에 노랑 투톤. 그러나 여기 어, 뒤에 화분색은 갈색, 그 주황색 계열이 투톤으로 섞여 있고 꽃 색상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꽃 색상 노란 투톤으로, 어, 십구 번 십이만 원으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이쁘네요. 그쵸? 너무 이뻐요. 제가 요 화분 보고 완전 반해가지고 <laughs> 배수구멍도 세 개로 뿅뿅뿅 뚫려 있고요. 뒤쪽에는 요렇게 되어 있어요. 와, 정말 진짜 선물용으로 정말 딱인 화분인 것 같지 않나요? 가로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점 오에서 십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나와요. 외경. 높이는 십오, 십육 점 오 센티미터 하겠습니다. 십구 번까지 만나봤고요. 다음은 빨간색 장미 있어요. 나는 그냥 빨간색으로만 하고 싶어 하는 분들은 요 빨간색 장미도 있기 때문에 요 빨강으로 십구 번에 빨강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에 어, 빨강 투톤입니다. 네, 꽃 색상이 빨강 투톤이죠. 빨강 투톤, 십구 번에 빨강 투톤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당 금액 십이만 원에 가는 화분들이고요. 너무너무 이뻐요. 지금 화면에도 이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실질적으로 보니까 더 이쁜 화분입니다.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십 번 화분까지 왔고요. 요 화분 일단 금액 한번 봐주세요. 만 사천 원짜리, 그리고 가운데는 만 원짜리, 요렇게 총수량 다섯 개가 함께 갈 거예요. 오만 팔천 원짜리 오늘 이용하신다면은 그냥 깔끔하게 뒷다리 떼고 뒷다리 떼고 삐약삐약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사랑 많이 받고 있는 화분이고요. 사실 요 금액대로 가도 정말 사랑을 많이 받는 아이인데 저희는 뭐 잘 나간다고 해서 네, 뭐 금액을 할인 안 하고 이런 거 없습니다. 다 할인해 드립니다. 자, 가로 센치 쟀을 때는 십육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센티미터. 자, 여기 보이는 화분은 십삼에서 높이 쟀을 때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총수량 이렇게 다섯 개 갈게요. 다음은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화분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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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뭐죠? 네. <laughs> 이게 다 뭐긴요? 네, 홍조 화분 중에서 최고로 인기 많은 화분입니다. 네, 다들 아시죠? 네, 모래분인데 여기서 보이는 애들 뭐 사각도 있고 원형도 있어요. 이런 거 그냥 랜덤, 색깔도 여기서 뭐 그냥 랜덤 다 갈 거예요. 색깔 다 랜덤으로 갈 거고 총수량 다섯 개 갈 거예요. 만 이천 원짜리 다섯 개 가면 육만 원이죠. 그러나 네, 앞에 보이는 서비스 넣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서비스는 가로가 십에서 세로가 칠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요런 화분 사각 기준 쟀을 때는 십 센티미터, 원형 기준 쟀을 때도 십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팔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일 번 세트, 요 문의 정말 많으시니까 다 나가기 전에 빠르게 주문 주셔야 가능한 아이들입니다. 육만 원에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화분은 이렇게 세 개 구성을 해봤습니다. 와, 너무 사랑 많이 받는 화분. 요 화분 개당 금액만 해도 이만 팔천 원에 가는 화분이라고 합니다. 와, 화사하고 너무 이쁘죠. 그러나 두 개만 해도 금액이 어떻게 되죠? 그러면 네, 오만 육천 원이 나옵니다. 그쵸? 오만 육천 원인데 오늘 요 두 화분에 가서 오만 육천 원에 요 화분 하나가 만 원짜리예요. 네, 만 원. 그러면 오만 육천 원, 육만 육천 원이 나오네요. 그쵸? 육만 육천 원인데 오늘 이용하신다면 오만 육천 원에 육만 육천 원짜리를 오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오 센티미터, 어, 요 화분은 팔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요 화분은 십사 점 오, 높이 쟀을 때는 칠 센티미터, 높은 화분 기준으로 예, 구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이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네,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 화분은 주물럭 화분이에요. 이렇게 그냥 손으로 쪼물쪼물 쪼물쪼물 잡아서 만든 요런 화분인데요. 요 화분 총 수량이 어, 다섯 개가 간다고 해요. 다섯 개 해서 만 원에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빠르게 주문 주시면 돼요. 형태도 다 가지각색이에요. 똑같은 아이가 단 하나도 없을 정도로 다양하고 형태도 다양해요. 요렇게 주물럭분 자연스러운 화분 원하시는 분들만 주문 주셔야 되고요. 이십삼 번 세트 금액으로 만 원에 갈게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센치도 차이가 있습니다. 오 센티미터에서 육 센티미터 전후 나오는 화분이고요. 높이 쟀을 때도 오 센티미터에서 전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십삼 번 세트까지 만나봤고요. 다음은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사 번 화분은 짜자잔 요렇게 갈 거예요. 네, 세트 금액으로 삼만 원에 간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갈 거고 앞에 세 개, 뒤에 두 개인데 뒤에 아이들이 잘 안 보이는 관계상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리가 달려 있는데 요렇게 요 화분들도 어, 가격 대비 저렴한 맛에 어, 우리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세요. 그리고 앞에 세 개, 이렇게 다섯 개 가요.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십 점 오 센티미터, 뒤에 화분 외경 길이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일에서 요 화분 기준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이십오 번입니다. 이십오 번 화분은 짜잔 <laughs> 이렇게 두 개 묶어봤고요. 세트 금액으로 오만 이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칠 점 오 센티미터, 요런 화분 기준도 칠 점 오, 높이는 조금 차이 나요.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세트로 가니까요. 어, 나는 좀 목대 있는 아이 신고 싶은데 이쁜 화분을 원해, 이런 풍경분을 원해 하면 요 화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십오 번 세트까지 만나봤고요. 다음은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 화분은 짜잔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어, 여기 보이는 세트가 끝나면 두 번째 분부터는 어, 색상이라든지 이런 거 다 랜덤으로 간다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세트 금액 오만 원이 저렴하게 갈게요. 가로센치 쟀을 때 십삼 센티미터, 요런 화분 기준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 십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이십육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네, 이십칠 번이죠. 다들 아시죠? <laughs> 네. 이렇게 세 개 한번 구성을 해봤고요. 세트 금액으로 할인된 금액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가로센치 쟀을 때 십일 점 오에서 요 화분은 십 점 오, 높이 잽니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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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십 센티미터 할게요. 그리고 낮은 아이 기준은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얘네 앞에 그림을 이렇게 초가집처럼 표현을 잘 재미있게 해둔 그런 화분들이네요. 다음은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 화분은 세 개 묶었어요. 양이분 맞고요. 이렇게 보면 냥이 <laughs> 되어 있죠. 네, 세 개 묶어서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로센치가 약 요, 요 화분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십 센티미터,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십 센티미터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십팔 번 세 개 묶어가지고 육만 원에 가도록 할게요. 앞에 꽃이 이렇게 이쁩니다. 너무너무 이쁘죠. 이거 사선으로 내려온 아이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네, 이십팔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다음은 이십구 번입니다. 이 화분은 딱 한 세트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정말 아쉽지만 <laughs> 네, 이렇게 한 세트가 남아있고요. 세트 금액으로 이 화분은 어, 육만 사천 원이 나오더라고요. 계산을 해보니까. 그러나 오늘 이용하신다면 오만 팔천 원에 또 할인된 금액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삼 센티미터, 높이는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여기 보이는 화분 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짜잔 칠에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요 구성 그대로 갈게요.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예운분이네요. 예운분 뒤쪽에 여기 보이는 화분, 개당 만 이천 원 하는 화분들을 세 개 이렇게 묶어봤고요. 아주 고급스럽죠. 자, 배가 볼록하니 귀엽기도 하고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한데 옆에 또 요런 다른 형태의 사각, 직사각 형태 두 개 넣었어요. 요로 구성해가지고 오만 육천 원 나오는데 앞에 두 아이 서비스 한 개 가가지고 요렇게 다 해가지고 어, 일곱 개 다 가가지고요. 네, 저렴하게 오만 육천 원에 갈게요. 가로센치 쟀을 때 십 센티미터 예운분입니다. 요 화분은 십 점 오에서 높이 칠에서 칠 점 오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화분은 팔 점 오에서 높이 쟀을 때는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화분은 요렇게 냥이분 네 개 구성했고요. 세트 금액으로, 어, 팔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재볼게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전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십 센티미터 전후 보시면 됩니다. 냥이분 맞고요. 네, 냥이분, 냥이. 네, 요렇게 이쁜 코사지가 매력적이고요. 여기 또 사각분 두 개까지 입구 넓은 아이들로 요렇게 심게 잘 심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십일 번 세트 팔만 원에 이쁜 화분 데리고 가세요. 다음은 삼십이 번이고요. 삼십이 번 화분은 짜잔 이렇게 왔어요. 아예 깜동이가 놀러 왔네요. 저희 네, 앞에 뒤에 집에 있다가 놀러 왔어요. 지금. <laughs> 네, 삼십이 번이고요. 총 수량이 일곱 개 함께 간다고 합니다. 세트 금액으로 이만 천 원에 갈게요. 가로센치 쟀을 때 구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칠 점 육 센티미터에서 칠 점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laughs> 아, 깜깜. 깜동이가 와가지고 지금 안아달라고 막 저한테 그래요. 네, 하나 이렇게 일곱 개 갑니다. 색상 랜덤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삼 번. 짜잔! <laughs> 요 화분이에요. 네, 예은분이고 계속적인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화분이죠. 다육아가 너무 이쁘네요. 그쵸? 끝이 아주 이쁘게 매니큐어 칠한 듯한 요런 물든 듯한 이쁜 화분이고 다육이고 요렇게 갈 거예요. 자, 저희 수량은 요 지금 심겨둔 아이는 아니에요. 그냥 보여드린다고 한 거고, 삼십삼 번 총수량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가요. 여섯 개가 가면서 앞에 화분 세 개 요렇게 가요. 세트 금액으로 이 많은 구성 다 가서 그냥 오만 원에 깔끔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점 오에서 칠 점 오. 자, 뒤쪽에 요 화분 센치 재볼게요. 오 점 오에서 높이 쟀을 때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삼십삼 번 세트에 오만 원에 데리고 가세요. 뒤쪽에 보면 이런 크롬 이쁩니다. 안 이쁜 아이가 없어요. 너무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아이들. 다음은 삼십사 번입니다. 삼십사 번 화분은 요렇게 다섯 개 구성을 했어요. 아, 요 화분도 아마 주문이 많지 않을까 싶은데 계속 많아요. 요 화분들은. 네, 저희가 금액대로 또 저렴하게 또 드리잖아요. 하나는 좀 색감이 이렇게 또 다른 아이들도 있고요. 그리고 테두리가 이렇게 위쪽만 색감이 이렇게 있는 화분들도 있어요. 요 화분, 요런 화분들이 색깔별로 갈 수가 있고 또 요 화분들로만 갈 수가 있고 어쨌든 랜덤으로 섞어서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사 번 세트 금액 만 오천 원에 갈 거고요. 센치 한번 재보겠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높이 쟀을 때는 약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고요. 다음 갈게요. 다음은 삼십오 번입니다. 삼십오 번 화분은 요렇게 세 개 구성했습니다.
요 화분 개당 금액 보이시죠? 이만 오천 원 하는 화분인데요. 그러나 요 화분 두 개만 해도 오만 원입니다. 그러나 옆에 요 화분 하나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화분 센치도 좋거든요. 잘 보세요. 십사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그러나 서비스분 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이쁜 다육아가 심어두면 여기 세 개 딱 진열돼 있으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이 삼십오 번 세트까지 만나봤고요. 어, 네, 요 화분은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육 번 화분이고요. 총 수량 여섯 개 한 개 갈 거고, 세트 금액으로 어, 사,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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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육, 삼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사각이에요. 사각인데 아주 깔끔하면서도 넉넉하게 심기 좋은 그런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좀 저렴한 화분 찾으신다면 가성비 좋은 화분 원한다 하면은 요 삼십육 번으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짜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높이 쟀을 때는 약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색상은 골고루 갈 테지만 어쨌든 중복 가능성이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랜덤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가도록 할게요. 다음은 삼십칠 번입니다. 삼십칠 번 화분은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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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세트 금액에 사만 원에 간다고 하네요. 자, 요 화분 요렇게 보시면 손잡이 달려있죠. 요 화분 정말 지금 사랑 많이 받고 있는 화분이고요. 그리고 여기 화분 부부토기, 부부토기 화분도 있고, 하나 더는 어디 건지는 잘 모르겠으나 어쨌든 <laughs> 요렇게 고급진 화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급진 화분들이 요렇게 있기 때문에 어, 롱분, 살짝 롱분 요 화분 두 개랑 요렇게 총수량 네 개가 가서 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십삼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요 화분은 구 점 오, 그리고 높이는 약 십사에서 십오, 요 화분은 십이 정도 나옵니다. 삼십칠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네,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은 도엔도 화분이에요. 네, 여기 한번 볼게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기 도엔도라고 딱 적혀 있죠. 이렇게. 네, 이렇게 있는데 색깔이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현재는 일단 세 개만 이렇게 색상 올려가지고 보여드리고요. 요 이쁜 화분들 세 개만 해도 금액이 개당 이만 사천 원씩 해서 칠만 이천 원이 나옵니다. 그러나 요 앞에 가는 화분들 세 개는요. 와, 많이 드리네요. 서비스를. <laughs> 이렇게 서비스 세 개 간다고 해요. 좀 작은 아이들 두 개, 큰 아이 하나, 이렇게 세 개가 간다고 하니까 요 구성 놓치지 말고 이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을 때 십육 점 오에서 높이 쟀을 때는 십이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자, 요런 화분 서비스 가는 화분도 재야죠. 십칠 점 오, 높이는 십팔 센티미터, 요런 화분 십에서 십 점 오, 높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삼십팔 번 세트까지 만나봤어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감동맘 앞으로도 이쁜 화분들 많은 소개하고요. 할인된 금액과 또 우리 여러분들이 어, 정말 만족할 수 있는 감동 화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 이따가 주문 많이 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